갤럭시 스마트태그2 완벽 분석, 꿀조합템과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72% 할인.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위치추적 기능으로 안심을 더하고 특별한 가격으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랩씨 키링 케이스와 함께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솔루엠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것을 안전하게 갤럭시 연동으로 더욱 편리하게 위치를 추적하세요. 미아방지, 반려동물 보호, 분실 걱정 없는 안심템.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갤럭시 스마트태그2 케이스. 놀라운 69% 할인으로 득템 기회. 소중한 스마트태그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개성까지 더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토끼 케이스 득템 기회. 69% 할인으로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스마트태그 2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편리해요.